엠씨 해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끝장 토론!
민초, 민초,
민초, 민초. 코끝에선 화, 입안에선 후.
민초 is my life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민초 왜 안 먹어요?
안녕하세요. 저는 반민초 설윤이고요. 민초 뱉어줄게. 감사합니다.
난 민초하지 않을 거야!
그래요. 사실은 민초. 아니요.
무슨 소리예요?
민초 왜 먹어?
그건 그리고 치약이고 민트 초코에는 초콜릿이 들어있잖아요.
맞아요.
그 민초
초콜릿의 본연의 맛을 해쳐요.
맞아요.
아니야, 전 어렸을 때부터 양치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.
아이고야.
거기서도 항상 민트 초코는 top five 안을 나온 적이 없습니다.
애초에 민초가 나와서 그런 거 아니에요?
지우 언니에게 민트 초코 과자를 준 적이 있습니다.
이거
지우 씨가 민트 초코 쿠키를 맛보고서 어? 규진아 이거 뭐야? 맛있다.
조용해.
제가
어. 민트 초코는 원래 양치 안 하려고 먹는 겁니다.
어? 물 덜 쓰고.
지금 보세요. 건치죠?
민트 초코를 먹으면서 살아왔지만 한 번도 충치가 생긴 적이 없습니다.
죄송합니다. 저는 귀족이 아니라서 모르겠네요.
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아, 귀족, 아.
알, 아시죠?
뭔 소리야? 사형 아니에요, 이거?
소리야.
민초, 지우 민초야. 저번에 드셨을 때 맛있지 않았어요?
지우 씨 생각해요.
나한테 계속 달라 그랬잖아.
민초.
매력이 없으니까 오래된 거예요.
근데 왜 그 자리에 있으신 겁니까?
그 사이에 민트 껴있는.
아, 그거 진짜 싫어해.
아, 나 진짜 싫어.
아, 뭐야, 이거. 편식은 하면 안 되는 거야.
야, 너 조용.
돼요. 엔믹스 뜻이 뭐죠? 조합입니다. 조합이란 믹스가 섞 민트와 초코의 조합입니다.
색조합. 와, 이거 민초.
어, 와, 내가 싫어하는 진짜.
나 크림치즈.
나 크림치즈 진짜 싫어해.
Not bad.
어때요? 배드.
민초는
혁명이다.
민초는
혁명이다.
시작. 음. 박민초는 당연하다.
당연하다.